됐다. 어, 사랑의 힘. <laughs> 칠막. 랭트리 마을로 돌아가는 건가 이제? 폭풍 속의 노래. 뭐야? 어, 지금 세상이 거의 멸망하고 있죠 지금? 오, 막 운, 운석 떨어지고 난리 났네. 오, 뭐야 이건? 랭트리 마을 처음에 그 귀신씨 마을 아니었나? 어, 루비의 집. 뭐야? 어, 뭐야? 미리암, 연트, 좀 나아지셨어요? 좋고 말고 할, 할머님은 괜찮으시고요? 잘 지내셔? 할머니께 작별 인사를 해야 했거든. 여기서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오버시어는 딱 하나 남은 거지? 맞아요. 미리암이 없으니 너무 무서웠어요. 또다시 용사를 만났는데 사실 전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은 아니었나 봐요. 그래, 말도 안 되지. 그렇지만 저한테 몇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 그 사람이 악하지 않아요, 미리암. 그냥 잘못 알고 있을 뿐이에요. 네가 그런 말 하다니. 그렇다고 해도 달라질 건 없어. 난 걔한테 아무 관심도 없거든. 난 너를 보러 온 거야. 떠나서 미안해. 그리고 너 혼자 하게 둘 수는 없었어. 어, 미리암, 농담하는 거 아니야. 이젠 정말로 때가 됐어, 연트. 우린 이제 꿈의 왕을 마주해야 할 거야. 그리고 아마 우리 용사님도 만나겠지. 그 애가 왕을 죽이면 전부 끝이야. 세상이 정말로 끝나게 되겠지. 그리고 우리가 해왔던 모든 일들이, 우리가 지나왔던 모든 곳들이, 우리가 알게 되었던 모든 사람들이 전부 사라지고 말 거야. 이해하고는 있어? 네. 무섭네요, 미리암. 하지만 최선을 다해야만 하겠죠. 미리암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뻐요.
너 그래, 어서 가자. 어, 맞네 맞네 맞네. 랭트리. 꼬마야, 이렇게 보게 되다니 정말 반갑구나. 이곳의 상황들이 확실히 미쳐 돌아가기 시작했어. 너도 이미 알고 있겠지. 난 이곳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일을 했지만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더구나. 생각건대 이게 아빠가 말했던 세상의 종말이겠지. 너도 마지막을 지켜보러 온 거니? 퇴, 밖에 너무 어둡구나. 그리고 다들 너무 풀 죽어 있어. 세상이 끝나는 것만 해도 충분히 나쁜데 말이다. 뭐하러 다들 그렇게 축 처져 있기까지 해야, 해야 하는지 원. 꼬마 시인이구나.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열 배는 강해졌는걸? 근육은 그대로지만 마음으로 말이야. 알 수 있단다. 분명 엄청난 모험을 하고 왔겠지. 세상에 이런 때에 널 다시 보다니. 네가 떠나고 나서 모든 게 이리저리 미쳐 돌아가기 시작했어. 난폭한 괴물들이 과연 우리 마을을 공격, 공격했단다. 나무와 집들을 찢어버렸어. 아, 유령보다도 더 최악이었다니까? 촌장님이 계셨던 게 천만다행이야. 음유시인 씨, 아 세상에, 당신, 다시 당신을 볼 수 있을 줄 몰랐어요. 말려 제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확실히 이곳은 힘겨운 시간을 겪었죠. 아마 영혼들이 경고했던 그대로인 것 같아요. 모든 게 끝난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아기새야, 세상에 정말 오랜만이네. 틀림없이 엄청 멋진 모험을 하고 왔겠지? 전부 듣고 싶네. 아, 곧 세상이 끝나는 거지. 너무나도 무서운 생각이 드네. 네 이야기를 전부 듣지 못할 정도로 남은 시간이 없을까봐 무서워. 너와 얘기하는 게 그리웠어, 아기새야. 우린 하루 종일 이거 얘기하고 있잖아. 하지만 이제 하루조차도 안 남았구나. 거기 공동묘지로 가야 됐었나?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어디, 뭐였지? 가자! 어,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안 돼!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좋고요. 아, 데리고 가는 거구나 그냥. 어? 세상에 또 너냐? 그것도 이런 시기에? 인간들은 어떻게 돼보는 건지. 일부러 상황이 최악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타나기라도 하는 거냐? 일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아주 큰일 말이야. 꿈의 왕이 사라져간다. 그리고 완전히 사라지고 나면 펑! 세상도 끝나는 거지. 정말로 그런 때에 여기에 있고 싶은 거냐? 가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껴안고 있거나 아니면 뭐라도 붙잡지 그러냐? 멍. 결국 마음의 왕께서는 원래대로 돌아오지 못하셨네. 아, 죄송해요. 정말로 노력했는데. 괜찮아. 자기 오버시어를 잃은 것도 요정의 일 중 하나인걸? 슬프더라도 말이야. 대비해야 한다는 건 알고 있었어. 여기 있는 모두와 얘기했더니 기분이 많이 나아졌어. 분명 괜찮을 거야. 그래도 죄송해요. 하지만 괜찮다니 다행이네요. 어, 네가 다시 여기 올 것 같은 더란 느낌이 들더라니. 제 굳신, 굳센 의지 때문에요? 그런 셈이지. 꿈의 왕께서는 계속해서 나빠지고 계셔. 왕께서는 용서를 피해 다니느라 많은 시간을 쏟으셨어. 하지만 이젠 그마저도 하지 못하셔. 정말로 상태가 좋지 않거든. 나는 걱정돼. 어쩌면 그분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까봐. 저희가 제때 와서 다행이네요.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전 이제 온 세상을 돌아보고 갔어요. 대지의 노래도 전부 모았고요. 꿈의 왕님 것만 빼고요. 그러니 지난번과는 확실히 다를 거예요. 이번에는 제 얘기를 좀 들으셔야 할걸요? 난 잘 모르겠지만 그렇더라도 야가 어떻게 생각하든 너는 신경 안 쓰는 거지? 네. 에휴. 그럼 당신도 종말을 보기 위해 왔나요? 뭐랄까 여긴 꼭 파티장 같군요. 재밌습니다. 전 파티를 사랑하거든요.
여, 잘 지냈어? 나랑 타리를 정령계에서 빼내줘서 고마웠어. 우린 이곳에서 함께 끝내주는 모험을 했거든. 허, 아, 너구나. 모두하고 얘기한 건 너무 무서워. 다들 오버시어를 잃고 말았나봐. 달의 여왕님이 그리워. 그래도 나에게는 태양이가 있는걸. 어, 왔다. 꿈의 왕님. 어, 어, 그러니까 잘 지내셨나요? 아주 끝내주지. 당연히 아니지만 말이다. 아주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어. 그래도 내 매력은 여전하다고. 안 그렇냐? 꿈의 왕님, 저희 정말로 이야기 좀 하죠. 이야, 끝내주는 건 지금 당장에도 용사가 당신을 향해 오고 있어요. 당신이 마지막 오버시어고요. 용사가 당신을 죽이면 그걸로 세상은 끝나고 말아요. 이야, 정말이냐? 고맙다. 하나도 몰랐네. 우린 당신의, 당신이 지닌 대지의 노래가 필요하다고. 당신이 죽기 전에 말이야. 어서 연트한테 마지막 부분을 내놔. 알겠다 그러지. 정말로요? 아니? 있잖냐, 사실 슬퍼지려고까지 하는군. 왜냐면 넌 절대 알지 못할 테니까. 당신이 알려주려 하질 않으니까 그렇죠. 대지의 노래를 말한 게 아니다. 내 말은 종말 말이다. 이제 넌 온 세상을 돌아보고 왔겠지. 너 스스로도 틀림없이 봤을 거다. 모든 게 무너져 내리고 있어. 다들 희망을 잃고 있지. 그건 단순히 종말이 다가오는 신호가 아니야. 그거야말로 종말이지. 필연적인 일이야. 노래를 모으는 일은 상관없어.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대지의 노래 같은 간단한 정답에 의지해 해결하겠다는 게 그거야말로 슬픈 일이지. 네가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이 세상은 끝나 있었다. 다 말하셨어요? 그냥 그렇게 포기하시게요? 대지의 노래도 불가능한 일이라니까. 모두들 그리고 모든 것이 흩어지고 있지. 항상 그래왔어. 우주가 시작한 이래로 팽창하며 쇠퇴하지. 지금에 와서 온 우주가 우주 전체가 하나 되어 행동할 수 있었으면 애초부터 종말은 오지조차 않았을 거다.
들어봐. 나도 모든 게 끝나길 원하진 않아. 그 과정을 늦추려고 할 수 있었던 모든 일을 했다. 규칙막에 어겼지. 하지만 결국 모든 걸 악화시킬 뿐이었어. 내가 시간을 지체했던 동안 바깥 세상은 흉측하게 변해버렸지. 사람들은 고통받고 있고 세상을 더 연명하도록 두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야. 그냥 보내줘야만 해. 어! 아, 또 왔다, 용사. 어, Kill the Dream King 떴다. 아, 순순해서 좋네. 그러면 이제 이걸로 끝인 거지. 크레딧 올라갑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너, 오드리 말도 안 돼요. 그런 짓을 하다니. 놀랍다는 신용 좀 그만해. 너희 둘 다 아주 잘해왔잖아. 사사건건 날 방해하는 일 말이야. 하지만 결국에는 전부 헛수고였어. 내가 이겼다고. 너희 패배자들에게 승산이 있었던 적은 없었어. 솔직히 말하면 상쾌한 기분이네. 이렇게 쉬울, 쉬운 게 아쉬울 지경이야. 에알라가 당신이랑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어요. 당신에게 했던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대요. 에알라는 우리를 믿고 있었다고요. 당신이 그냥 기다리기만 했으면서 우린 꿈의 왕을 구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하, 그런 말을 했다 그거지? 그래, 사실이야. 마지막에 와서는 에알라마저도 내게 등을 돌렸지. 그래서 걔를 내쫓았던 거고. 왜냐면 그 녀석이 틀렸으니까. 설령 네가 아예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상관없어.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런 미친, 결국 끝나는 건가요? 와, 이제 세상이 망하죠, 이제. 다 죽었어? 어, 뭐야? 아직 안 죽었어? 어, 뭐야? 이래야 더 느낌이 있지. 진짜 끝판 보스구나. 제정신이 아니네. 그렇다면 아직 희망은 있어요. 꿈의 왕을 죽이는 걸 막아야만 해요. 알고 있어. 마지막 기회야. 너랑 나랑 사악한 거대 보스 몬스터 대 고독한 용사 한 명이라 꽤나 균형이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으악! 이건 멍청한 짓이야. 끝도 없이 꿈의 왕을 지킬 순 없어. 결국엔 저 녀석이 이길 거라고. 어떻게 해야지? 검을 훔치죠. 오드리는 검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저 녀석의 검을 훔치자고? 그건 말도 안 돼. 하지만 알겠어. 난 저 녀석의 시선을 끄는데, 아, 넌 저 녀석의 시선을 끄는데 집중해. 난 검을 노릴게. 오케이? 아! 아!
계속 방해, 방해. 길을 못 모으게 계속 방해. 길 못 모으게 계속 방해. 그렇지. 그렇지. 길 못 모으게 계속 방해. 그렇지, 그렇지. 길 못 모으죠, 지금? 길 못 모으죠, 길 못 모으죠. 길 못 모으죠, 길 못 모으죠, 지금? 길 못 모으죠. 오, 아! 길 못 모으게 계속 방해. 계속 부딪혀, 계속 부딪혀. 계속 부딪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도 다 도와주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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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끝없이, 끝없이 가, 끝없이. 길 못 모은다, 길 못 모은다, 이제. 길 못 모은다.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야, 야, 나무들도, <laughs> 나무들도 와. 그렇죠. 오, 오, 엄청 방해하고 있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 하나도 못 맞죠, 지금? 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오케이. 어, 왜, 왜? 또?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